코로나19 이후 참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자유롭게 모일 수 없지만 저마다 새로운 방법들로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있는데요.
저희 교회는 왕성하게 온라인 사역을 하던 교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코로나19가 와서 비대면이 시작이 되면서 목회의 한계를 보는 거죠. 대면하지 못하는 그런 한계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될까. 물론 많은 시도를 해봤습니다. 줌으로도 해보고 그리고 영상도 녹화해보고, 하지만 저 혼자만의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서로 만나지 못하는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교인들을 양육할 수 있을까? 수많은 콘텐츠들 중에서 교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훈련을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더 고민했던 건 복음적인 플랫폼, 퐁당이라는 그런 플랫폼을 만나게 된 거예요. 좋았던 부분은요, 안심하고 우리 성도들이 어느 목사님이건 또 어느 강사님이건 이런 강의를 들을 수 있겠구나. 여전히 우리 교회의 비전에 맞게, 목적에 맞게 훈련은 계속되어진다.
퐁당은 교회 등록 후 관리자 홈페이지를 통해 양육을 위한 교육 커리큘럼을 목회자가 직접 설계할 수 있는데요. 교회에서 직접 제작한 영상을 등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교회의 비전과 목적에 맞는 퐁당 콘텐츠를 검색해 교육 커리큘럼을 개설할 수 있습니다. 교육 커리큘럼을 교인들에게 쉽게 공유하고 관리자 홈페이지를 통해 교육 이수 과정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데요.
유튜브는 우연히 들어갔다가 아, 이거 좋다라고 생각했어. 근데 그 다음 걸 찾고 싶으면 이렇게 몰라서 못 찾는 것도 있고, 퐁당의 좋은 점이 1편부터 해서 이렇게 끊이지 않고 시리즈로 돼 있어서 이렇게 갇혀있던 생각이 되게 좀 많이 저는 열리는 시간이었거든요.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1차적으로 중간에 광고가 너무 중간에 많이 들어와 있기도 하고, 퐁당 앱에서는 어디에 균형 잡히냐 어디에 가냐 퍼센트가 나와 있더라고요. 나한테 부족한 게 어느 부분인가 이런 부분이 이제 도움이 되고.
또 추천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어서 말씀에 더 의지하는 시간들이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CGNTV의 다양한 콘텐츠뿐만 아니라 퐁당 오리지널 콘텐츠, 타교회 양질의 콘텐츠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퐁당. 한국 교회와 성도들의 균형 있는 신앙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좀 목사님들이 잘 검토하고 또 봐서 온라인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도 말씀으로 세워가는 교회의 건강한 모습이 아닐까. 그래서 저는 좀 추천하고 싶습니다.
콘텐츠를 보다 복음에 빠지다. 퐁당.